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리퍼리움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은 리퍼리움이 지금 약간 이제 조정세로 좀 접어들어 가지고 가고 있는 상황인 건데, 이제 보통 요런 데는 이제 어떤 식으로 좀 반등 자리들을 좀 볼 수 있는지 그런 것들 좀 체크를 하면서 다음 자리들 그림들 한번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우선은 이번 파동은 일단락이 이제 된 분위기예요. 뭐 많이 올려드렸죠. 뭐 밑에서 쏘기 전서부터 해가지고 쏘고 나서도 올려드리고 뭐 단타 자리랑 이런 것들 다 설명을 드렸으니까 뭐 충분히 이제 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뭐 잘 대처하시지 않았을까 싶긴 해요. 그렇지만 지금 그래도 들고 계신 분들도 꽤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되는 부분들도 있고 해서 그런 부분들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이게 딱 움직이고 나면은 보통 반응은 두 가지 반응 중에서 이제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은 추세가 나온 거잖아요. 지금 슈팅 나오면서 추세가 나왔어요. 요 추세가 나오고 나면은 이제 1번 반응이 요래요. 1번 반응이 요렇게가 되는 거고, 이제 2번 반응은 뭐냐? 요겁니다. 1번 반응이 이거고 2번 반응이 이거예요. 둘 중에 뭘 선택할진 저도 몰라요. 이거는 그냥 종목 자기가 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선택을 하는 거지 제가 선택하는 게 아니니까. 근데 보통 반응은 두 가지 중에 하나다. 근데 이게 무슨 차이냐? 1번은 이제 조정의 방식이라고 하죠. 왜냐, 상승이 나왔으면 이 조정이 나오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작용이 나왔으니까 반작용이 나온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 먹었으면 살이 찌죠. 뭐 약간 이런 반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아니면은 달렸으면 숨이 가빠지죠. 그러니까 약간 이런 그냥 당연히 붙어서 가는 개념인데, 여기서 반응이 두 가지라고요. 이 조정의 방식이 첫 번째 방식은 뭐냐? 기간 조정 방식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방식은 뭐냐? 가격 조정 방식입니다. 이 둘 중에 선택을 해야 돼요. 예, 이 종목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 두 개 중에 결정이 날 건데, 얘는 지금 1번이 아니라 2번 쪽에 좀 더 가까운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올라갔던 거를 기간으로 조정을 주면 가격은 물론 퍼센티지로 보면 크긴 커요. 그렇지만 이 그림상 봤었을 때 옆으로 가는 이런 그림들이 형성이 되는 건 더 이상 가격으로 빼지 않고 지켜줄 때 다 지켜주면서 옆으로 계속 시간을 횡보시킵니다. 보통 그랬을 때 이 상승 추세가 나온 만큼, 보통 이 추세가 나온 이 길이만큼 보통 옆으로 가려는 성향을 가지게 돼요. 그래서 뭐 과거로 다른 종목들 좀 살펴보면은 좀 생각이 나는 게 저기 스레스 홀드 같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의 종목들이라고 보시는 거죠. 보면은 계속 계단식으로 움직이는 애들이 있거든요. 떨어지고 나서 옆으로 기간 횡보, 떨어지고 나서 옆으로 기간 횡보. 떨어지는 것도 추세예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떨어지고 나서 옆으로 비슷하게 기간 횡보, 올라가고 나서 옆으로 기간 횡보, 그 다음에 또 추세 나오고 나서 지금 자리는 옆으로 또 횡보를 하고 있는 그림이죠. 그러니까 이게 보통 기간 조정으로 빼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게 기간 조정이고, 리퍼리움이 만약에 이 관점에서 얘가 살릴 놈이었으면 이번에 여기서 한번 똑 잡고 끌어올렸잖아요. 이렇게 한번 끌어올렸잖아요. 요 자리를 계속해서 지켜줘야 돼요. 근데 지금 살짝 깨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얘가 만약에 옆으로 갈 놈이었으면 이렇게 갔을 거야. 근데 이게 지금 살짝 깨져, 이 변곡을 살짝 깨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여유폭 생각했었을 때 조금 가능성 봐도 반등만 살려주면은 상관은 없다라고 하지만, 여기서 지금 음봉 지금 하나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서 요 밑으로 조금만 더 떨어뜨리기 시작을 하면은 얘는 기간 행보는 이제 이 시나리오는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 조정 시나리오로 먼저 가는 거예요. 그러면 2번 가격 조정 시나리오를 본다면 보통 어디까지 떨어지게 되냐면 올라갔던 폭의 절반 정도나 아니면 앞전에 있었던 중요 구간까지 보통 떨어집니다. 이게 앞전에 있었던 중요 구간으로 보면은 요 정도 자리가 막혔었던 제일 중요했던 구간이고, 가격선으로 친다라 그러면 대략적으로 봤었을 때 한 12원, 13원 정도 되겠네요. 요 정도 구간이 이제 중요 구간으로 자리를 잡을 거고, 올라갔던 폭의 절반이라고 해도 이 정도 구간이 대략적으로 맞아 떨어지죠. 그래서 요 정도 자리에서 올라갔다가 여기까지 조정 한번 주고, 거의 다 오긴 했어요. 솔직하게 말하면 거의 다 왔고, 여기까지 왔다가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그 다음 그림을 그리면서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 2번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밀크랑 좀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요런 시나리오로 보시는 거예요. 여기서 올라가고 떨어지는 게 보통 절반 정도 떨어지기도 하고, 앞전에 있었던 중요 구간 근처까지 왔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힘싸움을 하다가 위로 갈놈이면 여기서 박스권에서 돌파가 나오면서 위로 추세를 태우면서 가는 거고요. 만약에 실패를 하게 되면 밑으로 깨지면은 밑으로 이탈시키면서 하락파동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리퍼리움은 요 만약에 지금 1번 시나리오는 살짝 지금 깨졌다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 2번 시나리오로 보는 게 조금 더 적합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어차피 거의 다 오기는 왔어요. 그래서 여기 정도까지는 조정이 조금 나올 수 있는 거 감안하면서 보시는 게 차라리 낫고, 나오고 나면 이제 두 번, 세 번, 네 번 뭐 이런 식으로 치면서 계속 간을 보면서 이제 힘을 모아가는 과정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 안에서 떨어졌던 만큼 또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은 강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나왔다가 한 제가 봤을 때 20원 정도까지 치고 이런 식으로 움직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떨어지고 나서 크게 고점에 물려 계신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지고 나면 반등 나오는 거 확인하시고, 그 다음 자리들에서 여기가 안 깨지는지 확인이 되면 이런 데서 평단가 관리 한번 하면은 이제 이 정도 대충 평단가 맞춰줄 수 있잖아요. 올라올 때 여기서 그냥 빠르게 끊고 나오는 전략을 취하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신규로 노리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런 것들은 크게 추세 바로 노리시기보다는 박스권 매매 전략으로 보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요런 밑에서 눌러줬다가 뭐 이중바닥형 형상, 삼중바닥형 형상 이런 것들 보여주기 시작을 하면은 요런 자리들에서부터는 지금 한 번씩 공략을 해서 전 20원 정도까지 기술적 반등 나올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여기 자리까지 올라오는 거 계속 몇 번 끊어 드시는 전략으로 보시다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됐어. 그럼 그때서부터 추세 매매로 가져가시면서 큰 만약에 돌파 나오면 이건 돌파만 나오면 그때부터는 상승각 다시 태우는 거예요. 그래서 요각 태우면서 가는 걸 기대하시면서 그때부터 시간 좀 지나고 나서부터 추세 매매로 보시면 된다라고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이제 충분히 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이제 결론을 내드리면 우선은 가격 조정 방식을 먼저 좀 채택하고 있는 것 같고 밀크랑 좀 비슷하게 보시면 된다. 우선 거의 다 오긴 왔으니까 슬슬 반등 자리는 조금 더 하락 나온 다음에 잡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기까지 왔다가 반등 나오는지 확인을 하시고 여기서 반등을 보여주기 시작하면 기술적 반등은 한번 강하게 나올 거예요. 만약에 이런 데에서 이중바닥형 형상 이런 것들 만들어주면 올라올 때 제가 봤었을 때 20원부터 한 25원 정도 사이까지 1차적으로 반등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패턴 보여주고 나면 물려 있으신 분들은 이런 데서 평단가 관리 한번 해서 올라올 때 빠져나오시면 되고요. 그냥 지금 신규로 보실 분들은 요 자리에서 공략을 해서 상단까지만 먹는 전략을 취하세요. 20원 정도 내외 근처까지. 그리고 나면 다시 눌러줄 거예요. 그러면 또 똑같이 이런 데서 또 반등 쳐주면 또 똑같은 방식으로 드시면 되고요. 한 세 번째까지 반등 나와주기 시작하면 이때부터는 추세 매매로 전환하면서 보셔도 되는데 여기는 이탈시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요것만 좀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고 그 다음에 조금 시간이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많이 필요하고 나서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앞전에 쓰던 40원 그리고 그 이상까지 가능성 치면서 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요것까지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한번 살펴보셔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된 것 같고 뭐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대응이죠. 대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뭐 물론 어디까지나 이게 확률적인 얘기고 사실 무조건적인 건 없죠. 시장에는 계속 변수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변수들을 토대로 내가 변하는 시장 상황 속에서 어떻게 유동적으로 대응을 하느냐가 핵심이에요. 근데 여기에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요건 지금 상황에서 찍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 다음 변수들을 다 반영시킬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영상은 지금 기준으로 찍고 있다는 부분 때문에 실시간성이 좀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근데 요거를 잘 보완을 해주는 게 알림방이고, 알림방은 글로 써드리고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알림방은 요게 장점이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아, 여기서 지금 여기까지 찍고 이런 패턴이 나올 수 있는 거구나. 이런 패턴 나오면 공략 지점으로 한번 볼 수 있는 거고, 완전 꼭다리 어쩔 수 없이 물려있다라 그러면은 이런 패턴 보고 이럴 때 평단가 관리해서 올라올 때 빠져나오는 거구나. 신규로 볼 때는 여기서 좀 크게 욕심 부리는 게 아니라 빠르게 기술적 반등 나오는 것만 먹고 나오는 거구나. 그 다음에 볼 수 있는 1차 목표가는 어디, 2차 목표가 어디, 그 다음에 이탈가들은 어디, 이렇게 어떤 라인들을 중요하게 잡고 좀 보면 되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공부용으로라도. 그래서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합 알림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영상에서도 상세하게 설명은 드리는데 또 실전에서는 어떻게 봐야 되는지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뿐만 아니라 요 안에서 타점도 제가 다 설명을 드리는데 그 타점 관련해서도 포착되는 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같이 이런 식으로 안내가 좀 나가고 있습니다. 보통 한 하루에 3%에서 한 10% 정도를 목표로 좀 잡고 이 순환을 돌릴 수 있는 종목군들 위주로 편성을 해서 좀 나가고 있고요. 한 한두 개 정도 나가기는 하는데 매일 나가지는 못할 때도 있습니다. 장상이 좀 너무 안 좋고 수급이 너무 안 붙어준다 싶으면 그냥 이런 날들은 말씀드리고 패스하니까 이런 식으로 좀 운영을 하고 있고, 여기서 우선 뭐 보시기만 하셔도 되고 뭐 보시다가 뭐 따라오시는 거야 여러분들 자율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분들이 거의 다 마이너스가 물려있는 종목들이 엄청 많거든요. 3, 40%짜리는 거의 기본이에요. 엄청 많아요, 이런 것들. 근데 이게 지금 한 번에 빠져나오기가 힘드니까 보고 계시다가 아 괜찮다 싶으시면은 조금씩 소액으로 같이 좀 따라오시면서 여기서 수익 나는 것들 날 때마다 이거 수익 챙기고 땡이 아니라 여러분들 우선 계좌 안정화부터 사실 거의 다 시키셔야 되거든요. 제 생각은 그래요. 이게 안정화가 안 되니까 계속 선순환 구조가 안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수익 조금 조금 보시면서 같이 좀 계좌 리스크가 좀 큰 종목들 위주로 분할적으로 같이 좀 잘라 가시면서 이 계좌 안정화부터 좀 같이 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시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으니까 요 점도 좀 참고를 하시고, 실시간으로 알림이랑 브리핑도 같이 드리니까 오셔가지고 종목들 같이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운영을 좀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수익 실현도 같이 하면은 이렇게 알림도 다 계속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더해가지고 비중 관리, 이건 제일 중요한 게 사실 비중 관리죠. 이게 장 상황이 좋을 때야 사실 뭐 그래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막 불타기 이런 것들도 하면서 할 수 있겠지만 평소에 계속 아 이게 장 상황이 좋으니까 지금은 아 조금 더 공격적으로 비중을 좀 가져가도 되는 거고, 장 상황이 안 좋을 땐 현금 비중을 좀 확보를 해놓는 게 이후에 선택권에 있어서 굉장히 유리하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잘 안 되고 순식간에 어떤 종목 좀 더 마음에 들면은 막 몰빵하시고 막 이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서 이런 부분들 비중 관리를 좀 하셔야 된다. 하락장은 비중 나눠가지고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자금을 남겨주시라고 계속 안내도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도 좀 설명을 드리고 있다라는 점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또 제가 추가 매수 안내도 나갈 수 있는 게 있다. 이 종목이 만약에 예를 들어 가지고 개별 악재로 하락한 종목이라면 잘라야 되는 거죠. 근데 장상황이 하락이 나와가지고 같이 하락이 나온 종목들은 장상황이 반등이 나올 때 같이 반등이 나온 경우들이 많은데, 여기서 떨어질 땐 우후죽순 다 같이 떨어지지만 올라올 때는 개별적으로 하나씩 순환 돌면서 올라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요 반등이 나오는 타이밍이 좀 포착이 된다 싶으면은 종목들도 같이 한번 추가 평단가 관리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뭐 평소에 뭐 평단가 관리를 할 생각이 좀 있었는데 또 이런 것들도 같이 안내해드리면 조금 더 자신 있게 보실 수도 있고, 이런 것들도 같이 좀 안내 받으시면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또 저희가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매일마다 이 브리핑을 계속 드리고 있어요. 미증시는 어떻게 흘러갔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어제 뭐 미증시가 만약에 안 좋았는데 바로 이제 넘어오는 게 아시아 증시죠.
여파가 바로 몰아치는데 미증시가 안 좋았는데 굳이 오전부터 막 하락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들어갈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전에 이제 미증시가 안 좋았으니까 브리핑 드리면서 좀 관망 좀 오전장은 관망 좀 하시는 게 좋겠다 다 설명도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미증시가 또 반대로 이제 강하게 반등이 나와주면서 시장에 힘이 좀 실리는 것 같아. 아, 이럴 때는 막 추가 매수 안내도 같이 나가면서 아, 지금은 좀 더 공격적으로 해도 되는 타이밍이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보시라는 차원에서도 브리핑도 다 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미증시만 드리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도 지금 어떤 흐름이고 어떤 가능성들이 있고 중요 구간들, 중요 기점들은 어디에 위치를 하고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 좀 더 공격적으로 가능하다. 이런 것들도 다 포인트 잡아서 설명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지표 발표 일정도 굉장히 중요하죠. 매일마다 이제 지표 발표들이 있는데 이 일정들 다 설명은 드리면서 특히나 좀 더 주의해야 되는 지표 발표들이 있는 날이다라고 하면은 시간대 조금 더 힘줘서 설명드리면서 유당시에 좀 변동성이 커질 수 있으니까 좀 주의하셔야 되는 타이밍이다. 이런 것들도 다 같이 알림을 드리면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뉴스 기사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어요. 뭐 사실 잡다한 것까지 다 올려드리지는 않고요. 확실히 좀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다라고 좀 생각이 되는 뉴스 기사들은 좀 정리를 해가지고 밑에 코멘트 생각들도 같이 달아가지고 올려드리고 있고, 이건 저만 올리는 게 아니라 이 방에 계신 분들이 이제 나름대로 괜찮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들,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이 있으면 같이 올려주고 계시니까 아무래도 저 혼자 찾는 것보다는 여러분들 다 같이 찾는 게 당연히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도 같이 서로 간의 정보도 공유를 하고 알림도 받아가면서 운영을 좀 해나가고 있다라는 점도 기억을 좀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요건 이제 기타 브리핑이긴 한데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뭐 물론 기술적으로 모자라서 자기 원칙이 확실하지 않아서 이래서 손실을 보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지만 이 심리적으로 흔들려서 불필요한 행동을 많이 해가지고 여기서 손실이 확대되는 경우들이 사실은 더 많기는 하거든요. 이게 버틸 자리가 아닌데 어거지로 버텨가지고 손실이 확대되는 경우들이 많고, 지금 누가 봐도 장기적으로 상방 흐름 이렇게 타고 가고 있는데 여기까지 찍고 떨어지고 있다. 근데 흐름이 탄력이 상방인데 이게 흔들릴 게 아니거든요. 이건 당연히 나오는 조정인데 이런 데서 또 갑자기 겁먹어가지고 그냥 정리를 해버리고 약간 이런 불필요한 행동들이 쌓여가지고 자꾸 손실이 쌓이는 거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좀 여러분들이 흔들릴 수 있는 구간에서 이게 뭐 장기적으로 상방 타고 있는데 떨어지고 있는 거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고, 너무 과하게 현 시장을 지금 받아들이고 계시다. 어차피 이 정도 상승 나왔으면 조정 나오는 거 괜찮다 지금까지는. 그래서 너무 겁먹을 필요 없다. 심리도 다 잡아드리고요. 반대로 뭐 하락 흐름 속에서 더 크게 폭락이 나올 것 같다. 그래서 싶으면 여기는 어거지로 여러분들 물려있는 거는 알겠는데 어거지로 버틸 자리는 아니다. 이럴 때 좀 현금 비중이라도 좀 확보를 해놓는 게 좋다. 그래서 심리적으로 지금은 좀 힘드시더라도 이런 데서 좀 되도록이면 보수적인 차원에서 어느 정도 비중 관리를 좀 하면서 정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라는 식의 이런 심리적으로 저희가 좀 다듬어 드리는 이런 작업들도 같이 진행을 하면서 알림을 드리고 있으니까 종합적으로 이런 것들 알림 드릴 수 있는 것들 계속 서로 교류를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좀 진행을 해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하단에 있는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은 바로 확인 후에 이 안내 드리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